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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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! 아, 짜증나.
안녕하세요.
마샤도 좀 살아. 아, 마샤도 진짜 좀 사라져봐. 마샤도. 찐찐찐찐 찐찐찐찐 찐으로 해볼게요. 바로 가자! 야! 잘 나오는. 계속 해볼게요. 근데 이번에 뮤가 고트예요? 이 팩에서? 진짜? 풀타입의 가디안 상위 호환이 나왔다고요? 나 빨리 보고 싶다. 나와줘. 나와라! 나올 때 됐다. 아, 진짜 나 오늘 운 왜 이래? 여기서 샤로다 나오면 오늘 이십사 시간 방송. 역시 안 나오지. 나와줘! <clears throat> 제발! 나 오늘 휴방도 반납했어. 나와주지 않으련? 나 오늘 휴방도 반납했는데. 아, 진짜 열받네. 어? 그린. 상대 다음 차례 자신의 몬스터 전원이 상대로부터 받는 기술을 마이너스 십. 뭔가 되게 그린답지 않은 효과다. 얘는 좀 야비해야 되는데. 뭔 줄 알지? 오바람 같은 애들은 좀 효과가 야비해야 되는데. 알겠어. 말 한 번 잘못했다고 두 번 잘못하면 때리겠다. 샤미드. 특성 회여보내기. 헉, 몇 번이라도 사용할 수 있대. 진짜 열뽑 해봐. 나 살짝 빡쳤어 지금. 나 열뽑 했는데 안 나오면 나 오늘 밥상 다 뒤집어. 너희 중에서 한 명 죽어 오늘. 제발! 제발. 씨발.
안녕하세요.
어! 마샤도! 마샤도 나왔어. 마샤도 백 데미지를 준다는 거네? 나 안 쓸 듯. 나 진짜 열, 열뽑 다신 안 해. 어, 뭐야? 이천오백 장 달성! 뭐 좋아? 이천오백 장 달성인데 뭐 없어요? 기분이 좋은 거라고? 내가 이게 없어서 안 나왔네. 생각해보니까. 뮤! 뮤! 그러면은 토크린 되게 뭔가 버프를. 오! 오! 오!
안녕하세요.
음, 못하겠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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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! 아, 짜증나.
안녕하세요.
마샤도 좀 살아. 아, 마샤도 진짜 좀 사라져봐. 마샤도. 아, 좀 왜, 왜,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아, 마샤도 삼각이야. 나 오늘 뮤 안 나오면 나 들어 누울 거야.
아, 진짜 나 안 해? 나 진짜 안 하는 수가 있어, 포켓몬. 나 같은 인재를 놓치기 전에 나와. 나 같은 인재를 놓치기 전에 나와. 어, 너인가? 똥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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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만약에 뮤 나오면 봐줌. 호야! 아, 마샤도! 아, 진짜. <laughs> 마, 아, 마샤도 몇 개야, 벌써. 마샤도 좀 나가봐. 아, 여러분, 마샤도 덱 있어요? 아, 네 장이야, 마샤도 막. 어, 살짝 뮤 냄새. 라플레시아야. 뮤가 어딨어? 응, 이거, 이거. 야, 이거래. 오, 오, 오! 야, 색깔이 짙어. 색깔이 짙어, 일단. 뮤! 어, 야, 세레비도 좋잖아. 이 포켓몬의 에너지 개수만큼 동전을 던져 나온 수 곱하기 오십. 풀 덱 간다, 오늘. 라플레시아 고마워. 내일 내 파트너 포켓몬 라플레시아. 헤헤. 라플레시아 세레비 샤로다 deck go go. 드디어 풀 포켓몬도 그게 나왔네. 파이어 이런 거 같은. 나와. 아, 진짜 게임 프리크 찾아가. 나 진짜로. 나와 빨리. 게임 프리크 찾아가요. 아, 테뮤 말고. 아, 테뮤 말고 뮤 달라고. 근데 왜 아무도 날 위로 안 해줘? 위로 좀 해줘. 오! 오! 뮤! 야, 라플레시아. 라플레시아 입날 가르기. 빨리 샤미드 죽여 빨리. 결제 한 번 더 하고 올게요. 뮤 가자! 뮤 갈 때 됐다 뮤. 어? 어, 나 소리 들었어. 어? 아! 좋은 거야? 어! 마샤도 마지막 경고다. 내 눈에 띄지 마라. 아. 아! 오! 오! 야, 이머시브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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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가 봐도 이머시브다. 이머시브! 세레비! 근데 왜 무서워?
어, 마지막에 뮤 지나가는 거 좀 킹받네. 야, 열 뽑 하니까 더 잘 나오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. 제발. 뮤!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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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누구야? 누구야? 너 누구야? 내 사랑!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아. 어? 아, 몇 퍼센트예요? 이 마샤도 여러분 몇 퍼센트예요? 오! 야! 야! 진짜 뮤다. 이제 왔다. 내 사랑 뮤! 어, 뮤! 뮤! 어, 뮤! 진짜 뮤. 아, 좋으니까. 오! 진짜 뮤? 그만 나와라. 그만 나와라. 여기서 나, 마지막에 나오는 포켓몬은 내 실물을 닮은 포켓몬. 나와라! 뮤! 어, 야, 뮤다! 야, 야, 진짜 뮤다. 냄새꼬 저거 뮤야? 냄새, 냄새. 뮤 맞대. 어, 야, 진짜 나오자. 뮤다. 진짜 뮤다. 여기서 나오는 포켓몬은 날 닮은 포켓몬. 뮤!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오! 여기서 진짜 나오는 포켓몬은 포켓몬 영상 조회수의 결과. 아씨. 나오자, 뮤 오빠. 나오자. 어! 야! 뮤다! 뮤! 아, 나 진짜 못해먹겠다. 어? 뭐야? 이건 무슨 마샤도야? 가, 너는, 씨. 한 번만 더. 아, 제발. 나오자, 나오자, 나오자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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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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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지개 뭐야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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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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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무, 뮤지개, 뮤, 아, 무, 뮤지개래. 무지개 뮤는 뭐야? 더 레어도가 높은 거야? 미션 성공! 게놈핵. 상대 배틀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한 개 선택해서 이 기술로 쓰- 와, 좋다! 게놈핵. 야, 뮤가 그, 야, 유각이네, 뮤가. 어, 뭐야? 야, 이모시브다! 와!
찌질한 모습은 찌질한 모습대로 보이고 돈은 돈대로 못 아끼고.